시작해보겠습니다. 보는 사람들은 다 누군지 알겠지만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십니까, 황인수입니다. 예. <laughs>
레전더리 황 황인수 선수가 들어옵니다.
오늘 운동 스케줄이 좀 어떻게 되세요?
오늘 수요일이라서 선수하고 체력훈련하고 저녁에 가볍게 러닝이요. <laughs> 월화목금은 빡세게 하, 매일매일 아침 저녁으로 빡세게 하고 수요일은 약간 좀 이게 리커버리 타임입니다.
그걸 오늘 내가 깨주려고. <laughs> 왜 그렇게 됐는지 모르겠어. <laughs> 야, 나 들으라고 이제 하는 얘기잖아.
황인수가 한슬이랑 시합을 준비할 때 진짜 줄넘기만 하고 미트만 치고 그런 식으로 하고 이제 시합을 준비했다고 하더라고요. 지금 집중적으로 하는 거는 그냥 심폐, cardio 요것만 신경을 쓰고 있고 계속 똑같은 힘을 쓸 수 있게 제가 만들고 있어요. 심폐지구력, 뭐 근지구력, 그리고 몸 상태 잘 만들어주는 것.
저거는 저거는 안 되겠더라.
인수 형이 워낙 어, 몸 자체의 근육이나 근질이나 이제 여러 가지가 좋았던 상태였고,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우려했던 거와는 달리 되게 잘 따라오고 있고, 그래서 저번보다 훨씬 괜찮은 바디 컨디션이나 뭐 여러 가지 기타 근육의 이제 퀄리티라든지 그 부분이 훨씬 많이 올라왔다고 생각합니다.
사실 운동을 엄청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빡세를 빡세게 안 했거든요. 근데 지금 엄청 훈련을 빡세게 하고 있고 찬성 형이 이렇게 옆에서 서포트 해주시니까 한계까지 더 끌어올리고 계속 그렇게 하니까 더 실력이 늘고 더 저, 점점 좋아지는 게 느껴집니다, 확실히. 뭐 떨리거나 긴장되거나 이런 건 전혀 없고요. 그냥 뭐 오히려 국내 무대가 더 조심해야 할 부분이 많았던 것 같아요. 오히려 뭐 국내에서는 누구한테 한국 선수한테 뭐 조금 밀리거나 한 대 맞거나 져, 져버리면은 뭐 조롱이 장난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에서 오히려 좀 신경이 쓰였었고 옛날에. 그래서 이제 좀 조금 이제 앞전 경, 두 경기는 조금 안 맞고 이겨야 되겠다는 소극적인 경기를 했던 것 같고, 이제 뭐 해외 선수랑 하니까 오히려 더 그냥 더 화끈하게 할 수 있을 것 같고.
본인의 기량이 잘 안 나오는 것 이런 거가 큰 무대라서 오히려 더 긴장하고 뭐 이럴까 봐 그러는데, 사실 그런 부분이 사실 인수한테는 많이 느껴지지는 않는데, 그래도 사실 이 정도의 어 뭐랄까 압박을 받는 경기는 지금까지는 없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, 그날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흔하게 걱정하는 그런 게 걱정이 돼요. 큰 무대라서 좀 뭐 좀 기량, 본래 기량이 안 나올까 봐.
이런 시합 같은 경우는 대놓고 심사위원 그런 약간 오디션의 목적으로 데이나 화이트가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이제 이겨야 되는 시합이라면 이 시합 같은 경우는 이기면서 보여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
진짜 내일도 해야 돼.
아, 또 저 처맞는 장면만 딱딱 찍어서 올릴 거 다 알아요. 딱 걸려서. 맞죠? 예? 아, 그래요? 안 그래요? 어. 아, 존나 힘들다. 네, 처음에 같이 스파링 하면은 이제 체력적인 면에서 이렇게 같이 쭉 삼 라운드를 갔는데 지금 아까 보시다시피 제가 못 견뎌요. <laughs> 체력이 너무 좋아졌어. 얘는 삼 라운드 내내 그 체력 지금 가져가고 얘가 텐션이 이렇게 유지가 되다 보니까 저는 전에처럼 해도 더 금방 지치고 압박도 좋아지고 굉장히 무기도 다양하게 생기고 더 위협적으로 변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. 네, 황인수 죽습니다 진짜.
무릎 올려, 무릎 올려, 무릎 올려, 무릎 올려. 그렇지, 상체 세우고.
뭐야, 뭐, 뭐라?
오케이. 어, 그 정도, 그 정도.
예.
하나, 하나. 무릎 올려, 무릎 올려. 오케이, 상체 세우고, 상체 세우고.
훈련을 열심히 하지 않을 것이다, 성실히 하지 않을 것이다, 주변의 환경에 휩쓸릴 것이다 라는 생각을 저도 하고 있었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고 있었지만 시합 캠프를 본격적으로 시작한 두 달 동안 인수 형은 정말 한눈 팔지 않고 같이 준비했거든요.
기회를 받아야 될 사람들은 저는 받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어쨌든 인수는 스스로 그 기회를 만들었으니까 이게 너무 뭐랄까, 그치, 안 좋게만 보지 마시고, 이런 사람이 어, 격투기 판에서 UFC 가고 승리하고 이런 것도 좀 이런 현상들을 좀 재밌게 봐주면 저는 좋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거든요.
야이씨야! 그만!
아, 지- 근데 제가 뭐 농담하는 게 아니고 진짜로 근데 지금 뭐 밈처럼 돼버렸는데 진짜 뭐 어떤 선수를 상대해도 진짜 죽일 수 있다는 생각으로 항상 죽일 수 있다는 생각을 항상 하거든요. 예. 정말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있고 진짜 꿈을 이루기 위해서 진짜 간절하게 매일매일 노력하고 있습니다, 진짜.
결국은 이거는 이겨야지 모든 거를 가져올 수 있는 winner takes all 스포츠이기 때문에 결과는 시합장에서 확인을 해야겠지만 저희는 놀라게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그러니까 기대해줬으면 좋겠고 아마 제가 느끼기엔 황인수 사고 치고 올 겁니다. <laughs>
뭐 의도치 않게 저한테 엄청 좋은 기회가 이렇게 주어졌는데 무조건 꼭 해낼 것 같습니다. 제가 스스로 생각해도 꼭 해낼 수 있을 것 같고 하여튼 뭐 열심히 해가지고 세계적인 선수가 한번 되어보겠습니다. <laughs>